이번에 좀 공관위가 부족한 거 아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그 평가도 역시 민주당에 대해서도 한번 해봐 주시죠. 그런 문제제기 CBS 안 하시잖아요?
위원장님 취임하실 때 민주당 다른 길로 가겠다고 하셨으니까.
아니, 제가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질문하시니까
한동훈 위원장 한마시오.
네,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방금 이곳 현장으로 들어갔는데요. 여기는 광주 지역 AI 인공지능 관련 스타트업들과 한 20개 업체 정도 됩니다. 오늘 간담회를 진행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거는 최근에 도태우 후보 5.18 관련해서 북한군 개입설을 과거에 제기했다가 논란이 된 이후에 최종적으로 국민의힘은 공천을 취소했고 서울 중도층 민심과 호남 민심의 악화를 고려한 결정으로 분석됩니다. 지금 간담회가 진행 중인데요. 한번 현장 가보실까요?
제가
하지만 오늘 오시기 직전에 도태우 후보의 공천이 취소됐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어제요.
어제죠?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도태우 후보께서 5.18에 관한 과거의 입장에 대해서 잘못됐다는 걸 인정하고 헌법 전문의 수록과 그리고 5.18 정신을 이어받겠다는 말씀까지 하셨잖아요. 저는 그런 정도의 반성을 하게 된다면 과거에 특정한 시기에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었더라도 저희는 우리 당에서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위원장님 짧게 하나만요. 그 도태우 후보 공천 이제 취소한 거랑 장예찬 후보가 지금 설화 논란에 대해서 좀 지켜보겠다고 하더라고, 공관위가. 근데 제가 여기서 좀 궁금한 게 도태우 후보의 현재 공천이 취소된 사유는 SNS에 이미 다 공개된 거거든요. 이미 과거 발언이 다 공개됐었고 2019년 그 거리 유세 도중에 노무현 전 대통령을 겨냥한 듯한 발언도 찾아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장예찬 후보는 말할 것도 없죠. 페이스북에 다 나온 내용이거든요. 과연 그러면 이 상황에서 공관위는 무슨 역할을 했는가? 공관위에서 충분히 미디어 정도는 검증하고 지난 2020년만 해도 황교안 대표 때도 미디어에 있는 거 다 페이스북 해가지고 검증했는데 이번에 좀 공관위가 부족한 거 아닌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그 평가도 역시 민주당에 대해서도 한번 해봐 주시죠. 그러니까 민주당의 경우에는 김수관 의원이 GSGG 이런 거 그런 거는 현역 때 발언이잖아요. 그런 문제제기 CBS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문제가 없다는 게 아니라 이 공천 관리를 하다 보면 그런 문제를 제대로 점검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인사검증을 하는 것도 아니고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역시 같은 기준을 민주당에게 적용해 봐주시면 좋겠다는 게 CBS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
위원장님 취임하실 때 민주당 다른 길로 가겠다고 하셨으니까.
아니, 제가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질문하시니까 제가 그 다음에 말씀드렸죠. 이게 어떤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된 거고, 그리고 문제가 발견됐었을 때 그 이후에 저희가 그걸 시정하는 과정을 봐주시면 뭐 우리 입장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광주 현장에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질의응답에서 질문한 기자 제가 직접 질문했었습니다. 현재 도태우 후보의 공천 취소, 그리고 장예찬 부산 수영구 후보의 설화 논란, 이런 부분들이 다 SNS 나와 있었는데 과연 국민의힘 공관위는 제대로 역할하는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한동훈 위원장은 그저 민주당의 공관위를 잘 봐라, 이렇게 동문서답식의 이제 대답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현재 공천 막판에 파동이 계속 터지니까 임기응변식 대답을 한 것 같은데, 저희가 한 15분, 20분 후에 다시 충장로 현장에서 구독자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곳 현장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에게 항의하는 광주 전남 촛불행동 관계자도 나와 있습니다. 이종섭 전 장관, 주호주 대사 해외 빼돌리기, 해병대 수사 외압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 앞에 한 100여 명의 시민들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에 여기가 이제 대진영 같은데요. 여성 사법경찰들이 여성 시위자를 둘러싸고 막고 있는데, 네, 저 여성 시위자는 한동훈은 광주를 당장 떠나라, 이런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네, 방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광주 일정을 마치고, 네, 이곳 옛 전남도청 분수대 앞에서, 네, 이제 마무리 행사를 했습니다. 예, 저희가, 예, 여기 오늘 광주 남구 AI IT 기업 그 기업가들과 간담회 이후 광주의 중심인 충장로로 이동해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호남 행보를 하기 직전에 어젯밤에 5.18 북한군 개입설 논란이 있었던 도태우 후보에 대한 공천을 취소했습니다. 네, 그런 호남 민심을 고려한 마지막 그 배려라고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향후 공관위에 대한 책임 논란 측면에서는 도태우 후보의 취소에도 불구하고 이 공방이나 논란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네, 질문한 기자 이정주 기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